주방창 한번 보세요. 뭐 이마트 바로 보입니다. 자, 이쪽에 보시면 와, 이 804 전역이 CTV와 804 전역 녹지를 다 한눈에 다 담을 수 있는, 자, 오늘 저희 보신 곳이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더팰리스데시앙 97 실평수 29평 오피스텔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네. 네.
얘기해드릴까요?
네, 저도 가격을 물어보려고 했습니다.
깜짝 놀랍니다. 이거 3억 중반부터 4억 초반입니다.
네. 아, 이거 실화입니까?
<laughs> 예, 괜찮죠?
오, 진짜 좋은 조건이네요.
그러니까요. 10% 할인에다가 프로모션으로 또 5% 추가 혜택까지.
네네.
지금 몇 세대가 많이 없거든요. 이 오피스텔 자체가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면 이게 이쪽에 혹시 아파트를 찾으시다가 아, 내가 원하는 층수를 놓치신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관심 가질 만한 그런 매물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아주 좋은 정보죠.
이매창 낀 이 오피스텔 정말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오.
자.
정말 여기 완전 풀옵션으로 다 돼 있고 진짜 오피스텔 느낌보다는 아파트라는 느낌이 더 강합니다.